조금 근데 자세한 설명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어떤 의미에서 지금 부장이 신입보다 유능하지 않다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건지.
네. 사실 엄밀한 의미에서 유능하다라는 말은 좀 어폐가 있습니다. 유능하다는 말은 단순히 인지적, 지적 능력만 가지고 평가하는 게 아니고, 술 잘 먹는 능력도 어떤 회사에서 이윤을 더 많이 낼 수 있다면 그게 충분히 또 유능할 수도 있는 거고, 영업력, 예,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제가 측정한 능력은 뭐냐면 핵심 정보 처리 능력, 컴퓨터로 지금 CPU, 문제를 해결하고 분석하고, 그런 능력들을 이제 국제 성인 역량 조사라는 자료를 가지고 measure를 하고 있는데, 처리 능력, 예.
아, 그렇죠. 영업력이 좋다면. <laughs> 음, 핵심 정보 처리 능력. 그게 이제 지표인 거죠. IQ처럼 어떤 형태의 지수가 있는 그런 점수가 있는 그런 개념인 거죠.
IQ처럼 그런 겁니다. 맞습니다. 예, 실제로 시험을 쳐서 그것을 measure를 합니다.
아, 그거를 그러면은 아까 국제적으로 비교하는 평가를 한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비교를 합니까?
비교, 네.
똑같이 다 시험을 치나요?
그렇죠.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OECD 국가들이 이제 동일하게 이제 관리를 합니다. 왜냐하면 국제 비교를 하려면 동일한 기준에서 비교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시험을 치고, 우리가 생각하면 토플 시험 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컴퓨터 앞에서 그런 방식으로 시험을 쳐서 점수를 측정을 하는 것이죠.
네네네. 시험 치는 대상자는 어떻게 되나요?
16세에서 65세, 뭐 64세인가 하여튼 어쨌든 성인을 대상으로 제대로 된 샘플링을 해서 그 국가의 모수를 제대로 추정할 수 있는 대표적인 값을, 대표값을 뽑을 수 있게 엄밀한 방법으로 통계청에서 그 통계 조사를 주관을 하고 OECD에서 전체적인 관리를 합니다.
네. 음. 아, 상당히 엄밀하게 조사를 진행을 하는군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원하는 사람 와서 시험 봐라, 토플 이런 식이 아니고 딱 그 나라에 예를 들면 16세면 16세가 어느 정도 능력을 갖췄는지 알기 위한 표본을 정확하게 뽑아서 추출해서 시험을 치게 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고비용의 조사죠.
그래서 그러니까 비용도 많이 들겠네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러면은 그 테스트 결과에서 우리나라 신입이 우리나라 부장보다 유능하지 않게 나타났다.
음, 음.
지금 이런 설명인가요?
그렇죠. 여기서 테스트하는 것은 그 경험을 통해서 쌓는 그런 능력이 아니고 개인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인지 능력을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조금 불리해지는 그런 특성은 당연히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보다 나이 든 분들이 조금 더 역량 점수가 이제 낮은 것은 PIAAC을 측정한 역량 점수가 낮은 것은 당연한 것인데 한국은 그 격차가 특히 이제 심각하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다른 나라하고 비교할 때 더 심각한 건가요?
가장 심각합니다. 네네.
정리해보자면 OECD 국가 중에서 신입이 부장이 신입보다 훨씬 덜 유능한 정도가 다 덜 유능한데 유능한 정도가 가장 심각하다.
음, 음. 가장, 네, 네.
아, 나이대가 어느 정도에서 이렇게 변동이 있습니까?
다른 나라들은 그래도 한 30대, 40대까지 갔다가 이제 꺾이는데 한국은 뭐 직장 들어가면 바로 꺾이기 <laughs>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럼 20대 후반 뭐 30대 초반에 바로 능력이 꺾이기 시작합니까?
<laughs> 20대 후반, 30대 초반부터. 네. 네.
아, 그러면 굉장히 암울해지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회사 들어가서 몇 년 지나면은 OECD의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르게 능력을 잃어버린다는 거는 그만큼 우리 이 기업들의 경쟁력이 낮아진다는 그런 뜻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이런 연령에 따라서 이제 내가 졸업을 하고 난 다음에 점점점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 역량이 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청년층에게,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중장년층에게 다 이 문제가 있는데, 청년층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직장을 다니면 돈을 벌고 내 역량이 더 개발돼야 되는,
그렇죠. 예.
그리고 주류 경제학에서는 내 역량을 인적 자본이라고 해서 이것도 돈과 똑같이 칩니다. 인적 자본이니까, 그죠? 이 인적 자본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과 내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들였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사교육비도 들였을 수도 있고, 그죠?
음.
이것도 사실 돈인 거죠, 그죠?
국가적으로도 그렇죠. 학교 교육 다 국가가 세금으로 운영을 하는 건데.
국가적, 그렇죠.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서 우리 국민 평균의 어떤 인적 자본이라는 게 형성이 됐는데, 개인은 돈을 벌고 혹은 또 기업은 이윤을 냈을지 몰라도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축적된 인적 자본이 빠른 속도로 사라지기 시작한다면 이것은 무언가 이제 financial 재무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라는,
네. 음. 경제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네요.
예, 특히 이제 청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제 힘들게 직장 들어가고 싶어서 직장 들어갔는데 과장해서 얘기한다면 300만 원 벌고 350만 원을 날려먹었다. 인적 자본 측면에서는.
음.
그럼 내가 뭘 하고 있지? 또 회사 다니면 욕먹으면서 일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 사실은 눈에는 안 보이는 것이죠.
음.
왜냐하면 내가 눈에 보는 300만 원밖에 안 보이니까, 내가 잃어버리는 350만 원은 안 보이는 거니까, 그죠?
음. 음. 그렇죠. 예.
특히 다른 나라랑 국제 비교해 보면 사실은 그 시기 동안 돈도 벌고 인적 자본도 쌓이는 나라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음.
이제 일을 하고 배우고 하면서 그래서 더 좋은 직장을 옮길 수도 있는 거고.
음.
근데 우리는 그런 어떤 인적 자본 투자가 철저하게 개인이 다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첫 번째 되게 중요한 문제점이라 볼 수 있고요.
음.
<clears throat> 두 번째는 뭐냐면 최근에 이제 뭐 GM 사태나 군산 핵심 노동 인구 40대 때 구조조정이 이제 많이 벌어지는데, 많이 이제 전통적으로 낸 해법이 결국은 뭐냐면 직업교육 훈련을 잘 시켜서 다시 이 사람들을 새로운 수요가 있는 산업으로 옮긴다.
그렇죠. 예. 음.
뭐 이런 아이디어가 기본적인 이제 아이디어들인데,
음. 음. 음.
이렇게 인적 자본이 직장을 다니면서 축적이 안 되고 빠르게 준다는 것은 사실은 학습의 효과를 엄청나게 낮추고 비용을 올리는 일인 겁니다.
음. 그렇죠. 예.
왜냐하면 잘 생각을 해보시면 똑같은 교육을 시켜도 공부 잘하는 친구, 못하는 친구 이렇게 다 나눠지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선생님의 역량도 있지만 학생 본인의 어떤 의지라든지 기본 능력 같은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아닙니까?
네네네. 그럼요. 예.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40대, 50대, 이제 저까지 포함해서 40대들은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준비가 상당히 안 돼 있는 겁니다.
음.
그렇다면 기계적인 어떤 교육훈련 정책이 들어오더라도 그만큼 역량이 더 쌓이고 새로운 산업에 적응하고 하는데 상당히 이제 불리한 환경인 것이죠.
음.
다른 나라들보다는.
어. 두 가지 다 심각하네요. 그러니까 청년들 입장에서 볼 때도 국가적으로 보나 개인적으로 보나 자기가 투자해서 만들어 놓은 자본을 다 까먹는 그런 효과가 생기고 이제 중장년층은 이 전직 이직할 때 문제가 바로 생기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내가 이 회사에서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 목적이 생긴 거죠.
지켜야 되는. 어,
딴 데로 가서 내가 충분히 다른 지식 내지 기량을 습득을 해서 다른 쪽으로 적응할 수 있는 거라면, 물론 이게 안 되는 데는 단순히 개인의 능력 말고 제도적 여러 가지 노동시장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맞물려 있습니다만은 최소한 개인의 역량의 축적이라는 측면만 놓고 보면 학습도 생물학적 과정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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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우는 것도 단순히 강의실에 앉힌다고 애가 <laughs> 똑똑해지는 게 아니고 충분히 학습할 수 있는 말랑말랑한 뇌의 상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한국의 기업 문화의 원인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평생학습의 부족의 원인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그 직장을 벗어나서 다른 곳으로 옮길 때 필요한 어떤 직업 훈련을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받기에 좋은 어떤 지적 역량의 상태가 아니다라는 어떤 증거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음.